여러분들, 모든 주님 앞에 있는 성도들은요, 복음에 대해서 분명한 목적의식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. 내 교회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모든 교회가 다 하나님 안에서 쓰임받는 교회다라는 것을 인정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이 복음에 대한 목적의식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이 시간 축복합니다. 무엇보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, 복음 전파되는 것을 우선시해야 돼요. 그런 우리가 복음을 우선시하고 서로 격려하고 위해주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삶을 보시고 기뻐하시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제 이 지점에서 다시 궁금한 것이 생겨요. 투기와 분쟁이 없이 오로지 복음에만 집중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복음에만 집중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관점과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할까요? 이것을 제가 두 가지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첫째, 나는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돼요. 나는 무언가 할 수 있는 사람이야. 나는 능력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야 라고 인식하면요, 언젠가 그 사람은요, 내가 이렇게 능력이 많은 사람인데 네가 날 이런 식으로 취급해? 라는 말이 반드시 나오게 되고요. 그 사람은요, 교회의 영적인 질서에 절대로 순응하지 못합니다. 적응하지 못해요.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, 반드시 성령의 조명 아래, 성령의 불빛 아래 내 자신을 두고 돌아볼 줄 알아야 해요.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주님을 통해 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내 영혼에 묻어있는 더러운 그 때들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서 내 고집대로 하고 성령의 불빛과 조명 아래 내 영혼을 돌아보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내 자신이 그럴싸한 존재, 내 힘으로 무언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착각하면서 내 안에 교만이 자리 잡히게 되고 점차 하나님과 멀어지면서 우리는 무너지는 삶을 살게 돼요. 모든 성도들은요, 반드시 성령의 조명 아래 내 영혼을 돌아볼 줄 알아야 해요. 주님을 통해 나는 정말 부족한 사람이었다라는 사실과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능력도 주셔서 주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한답니다. 그럴 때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그 상황 가운데 어떤 고난을 맞이하고 어떤 힘듦이 오고 어떤 사람이 나를 시기하고 질투해도요, 그 가운데 감사할 수 있고 겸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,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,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나은 사람으로 여길 줄 알아야 해요. 주위에 보면요, 여러분들 인격이 덜 성숙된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들의 약점과 단점에 집중하면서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. 성숙한 사람들은요, 달라요. 성숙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단점보다는요, 그 사람 안에 있는 장점을 보면서 그 사람을 격려하는 거예요. 잘못된 것을 보고도 무조건 좋게 말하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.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은요, 그 안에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창조하신 거잖아요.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장점을 볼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가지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누구를 바라볼 때 그저 그 상대를 나와 다른 인격체로 보는 게 아니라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낫다, 혹은 더 사랑하라 라는 그런 의미로 대하라는 겁니다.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, 누가 나를 시기하고 비방하고 질투해도요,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겸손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.